Flipped MOOC에서는 오프라인이 답인 것 같습니다. 지난 이천십사 년 사월에 플립러닝 성공전략이라는 책을 내고 그동안 쭉 그 플립러닝 특강 다니면서 또 교육하면서 플립러닝의 중요성, 또 새로운 패러다임의 교육이라고 많이 강조를 했었는데, MOOC를 접하면서 MOOC와 결합된 플립러닝, 특히 그 blended 형태로 실제 그 온라인으로 사전 짤강 찍은 거를 MOOC 형태로 만들어 놨고, 교사들은 그 오프라인 수업에서 실제 본인이 직접 뭐 콘텐츠를 안 만들더라도 뭐 에듀넷이나 이비에스 비디오 클립이나 이런 걸 활용해 가지고 다른 풍성한 외부의 교육 자료를 활용해가 수업을 더욱더 그 윤택하게 할 수 있을 것이라 믿게 됐습니다. 특히 그 조일현 교수님이 기획교육학회에서 Flipped MOOC라는 개념을 발표한 이후에 쭉 지난 일 년 이후 그 흘러온 과정들을 되돌아보니까 실제 그 MOOC와 접목된 플립러닝, Flipped MOOC이라는 컨셉으로 접근하는 것이 우리 현장 교사들한테 새로운 그 모델이 될 것 같아 가지고 꼭 이렇게 좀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 오프라인에서 학생들과 만나가 교감하고 또 그들과 상호작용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그 액션 러닝 형태의 수업이라고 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사전에 MOOC와 같은 그 온라인 교육 자료들을 풍성하게 그 활용할 수 있다라면 더욱 그 오프라인 수업을 풍성하게 할 수 있을 거라 믿기에 저는 오히려 그 Flipped MOOC 개념으로 좀 길게 이렇게 바라보고 스마트 미디어, 스마트 교육까지도 잘 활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프라인에 답이 있다. 그건 그 Flipped MOOC라는 컨셉으로 접근해 봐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하는 바입니다. 화이팅!